이제 왔을 거 아니에요. 얼마나 돼요? 드셔보세요.
네. 음.
한번 드셔보세요. 어때요?
기가 막혀요.
기가 막히죠?
예.
자,
설렁탕 저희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이것도 한번 섞어요.
끝에. 네. 이 색깔에다 밥 비벼 먹으면 좀 부드러워. 맛이 사그러들면서 맛이 중화되면서 조화가 더 잘 나올 거예요. 지금 딱 드셔보세요.
음, 맛있어.
어떠세요? 깨끗하게 걸러줘야 돼요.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우고 싶다고 해갖고 가르쳐 드렸어요. 어, 밑에 깔아주고 아주 꼬리 뭐야? 김치? 웃긴 게 설.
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 자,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면 양념이 맛있어집니다. 흙도 떨어뜨려주고. 안 나오면 저거 누가 다 해? 저거. 길게 안 밀면 짤막하게 나오면 냉면에 올릴 때
그걸 레시피대로.
네. 얼마? 다음에 감 목뼈입니다.
네.
깐양도 이제 끓으려고 합니다. 네. 내리세요, 내리세요. 아, 너무 두꺼운 것 같지 않아요? 네? 사장님 나중에 여기 행좀. 자, 지금 소 목뼈탕. 그러니까 내가 거기 쫄 때 묶으라고 했죠. 점. 건진 고기는 자, 지금 양선지 해장국 지금 육수 끓이려고 지금 야채만 넣었어요. 식을 때까지 냅뒀다가 양념을 했습니다. 자, 끓기 시작하면 손구멍 요 정도까지만 해주셔야 돼요. 너무 팔팔 끓어버리 체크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이제 슬슬 자, 찜을 해줄 거예요. 네. 자, 확실히 자신감이 생기십니까?
아, 진짜 맛있습니다.
자, 오늘 이거 자, 십오 분 전에 지금
이백 인분.
양선지 해장국이 지금 이제 완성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 갈아갖고서 양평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들으려면 무끄뜨끈하게 왔어.
그렇지 뭐.
그러면 지금 이거 몇 바가지예요?
해봐가지고 마지막. 힘들어.
예?
할머니들 아니고.
훈장인데? 더 잘 뜯게 하려면 냉장실에
이런 거 쓰.
밑에 기름이 아, 잘 삶은 거예요.
아, 원래 이거 못 먹는다.
네?
원래 이거 못 먹어요. 냄새 때문에. 냄새가 하나도 안 나.
잡냄새 하나도 안 나잖아. 잘 삶은 거예요.
이제 약간 어, 그럼요, 뒤집죠.
뒤집은 거예요? 한 번 더?
아이고.
항상 섞어. 예. 와서 이렇게 올라와야지 다. 칼 끝까지 들어갔다가 당겨줘요.
아, 이거 잘 익었다. 멍 들어갔구나.
자,
저기 멍이 들어가는 거구나.
예, 이렇게 물기 빼주세요.
아, 야, 영상 보니까 너무 중간에 뚝뚝 끊긴 게 너무 많더라고.
예, 예. <laughs> 설명해놓고 다른 거 하고 있으니까 헷갈렸어요. 일 차 드시라고, 일 차까지. 자, 밑에 예. 이제 어느 정도 냉면 색깔이 나오죠?
네.
예. 통 털 때 땅바닥에다 내려치지 말고 저 파란 통 옆으로 치세요. 혹시 이물질 냉면 육수 만드는 거고요. 자, 이 차 양념까지 넣었습니다. 그리고 해서 들어간 건데.
감칠맛이.
근데 이 양주, 양주스의 깔끔하고 이 담백한 맛이 냉면 육수에는 이게 이렇게 진하게 뽑는 데는 없을 거예요. 우리 냉면 육수처럼. 여기 보면 살짝 피멍이 들었죠?
예.
이거 덜 익은 거예요. 요거 이십오 분만 더 삶으면 될 것 같아요, 사장님.
네.
안 부드러워요.
부드러워요.
예?
부드러워요.
예. 부드럽죠?
예. 예.
그때 가운데를 한번 쫙 잘라보세요.
네.
자, 어때요? 어차피 아시는 어려운 거 아니니까.
단원, 단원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어떤.
야, 냉면 이렇게 국물 짜서 씨 빼줬죠?
예.
그 녹에 넣어주셔. 그 다음에 열십자로 내주신 다음에 넣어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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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언제 빼는 거죠?
다 쓸 호스를 꼽아놔요. 그 이게 very good. 이, 이게 질 아주 잘 저, 저
드세요. 나 그냥 걔네들이 표시.
으로 누르면 되지 이거. 좀 더 놓을까? 시간 보셨어요?
아니, 시간 안 봤어요.
에이. 진작에
안 넘어요? 확 끓으면은 국물 양이 많아서.
정확하게 선지가 부드러운지 국물 간이 맞는지 밥 말아 먹었을 때 어떤지. 자, 조곤조곤하게.
국물이 얼큰하면서 시원해요.
네. 그래요.
예, 선지도 부드럽고요. 냄새, 냄새도 안 나요.
네.
아유.
끝내줘요.
자, 석박지 한번 드셔보세요. 우리.
그렇게 말해요.
석박지 저는 어제도 먹고 이게
어때요?
맛있어요.
very good. 맛있어요. 아.
저기 술 드셨어요?
아니요.
근데 간이 딱이다.
음.
간이.
이간.
음, 음. 잘 싸먹었어.
네.
야들야들하게 삶았네.
네.
냄새도 안 나고 잡내도 안 나고.
지금 꼬리 매운 양념 소스 만드는 겁니다.
네.
밑에 눌었어요? 또.
어, 조금만 다시 이렇게 천천히. 어, 어떻게 했어요?
거예요. 예, 사장님이. 자, 어때요?
담백하면서
담백, 담백만 해요?
약간 시원해요.
시원한 맛 안 나요? 시원하죠?
예, 예, 시원해요.
깊은 맛?
딴 데 설렁탕 드셔보셨어요?
먹어봤어요.
근데 어때요? 거기에 비해서?
거기보다 여기가 더 깔끔하면서 맛있어요.
진하죠? 진하죠?
네.
여사님은 어떠세요?
시원하고 감칠맛 나고 깔끔해요.
음. 깔끔하죠?
예, 예.
진하죠? 여기다 이제 밥을 말면 더 맛있어요.
음, 맛있다. 이거 먼저 좀 없어요.
먹어보자. 아이고.
음, 맛있다. 간마늘이 더 맛있다.
아.
안 드셔도 돼요?
만사님 기가 막힙니다.
예. 그 다음에 탕파인데요. 잘 저어갖고. 이거.